언니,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단어 먼저 볼게요. Study, buy, eat, meet, make, speak. Study, buy, eat, meet, make, speak. 뜻은요. Study, 공부하다, buy, 사다, eat, 먹다, meet, 만나다, make, 만들다, speak, 말하다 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들을 동사라고 하죠. 동사는 세 가지로 쓰고 있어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한번 써볼게요. Studied, studied. Bought, bought. Ate, eaten. Met, met. Made, made. Spoke, spoken. 이렇게 세 가지로 쓰이고 있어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우리가 현재나 과거는 잘 아는데 과거 분사라는 말은 좀 생소하죠? 한번 볼게요. Study 현재면 공부하다 라는 말이에요. Studied 과거일 땐 공부했다. 똑같이 생겼지만 과거 분사로 쓰일 때는 공부하게 된 이런 말이에요. Buy 사다 현재죠. Bought 과거 샀다. Bought 과거 분사일 때는 사게 된 이런 뜻이고요. Eat 먹다, ate 과거 먹었다, eaten 과거 분사 먹게 된 이런 뜻이고요.
Meet 만나다, met 과거 만났다. Met 과거분사로 쓰일 땐 만나게 된 이런 뜻이고요. Make 만들다, made 과거 만들었다. Made 과거분사 만들어진 이런 뜻이고요. Speak 말하다, spoke 과거 말했다. Spoken 과거분사 말하게 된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현재나 과거는 뭐뭐 한다, 무엇을 했다 라는 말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과거분사라는 이 말은 뭐뭐 하게 된, 뭐뭐가 되어진 이런 애매한 뜻이기 때문에 이 단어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단어하고 같이 써줘야 돼요. 오늘 같이 쓸 단어는 had라는 이 단어예요. Had를 과거분사하고 같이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똑같이 생겼는데 과거일 때는 공부했다. 여기에다가 had를 붙여서 had studied 하면 공부했었다. 더 과거가 돼요. Bought 샀다. 과거죠. Had bought 샀었다. Ate 먹었다. Had eaten 먹었었다. Met 만났다. Had met 만났었다. Made 만들었다. Had made 만들었었다. Spoke 말했다. Had spoken 말했었다. Had하고 과거분사하고 이렇게 같이 쓰면요, 과거보다 더 과거를 말하는 뜻이 돼요. 더 과거를 말하는 문장을 과거 완료라고 부르고 있어요. 옛날에 이미 끝났던 상황을 얘기하는 게 바로 과거 완료예요. 그래서 오늘은 had하고 과거 분사하고 합쳐서 과거 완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study 가지고 해볼게요. Had studied 공부했었다. I를 붙일게요. I had studied. 나는 공부했었다. 나는 영어 공부했었다. English. I had studied English. 나는 영어 공부했었다. 얼마 동안? For five years. 오 년 동안. I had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나는 오 년 동안 영어 공부했었다. 조금 더 써볼게요. When, 언제라는 때를 얘기하죠.
Here, 여기. When you came here, 내가 여기 왔을 때. When you came here, 당신이 여기 왔을 때. I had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나는 오 년 동안이나 영어 공부하고 있었다. I had studied English for five years when you came here. 당신이 여기 왔을 때 나는 오 년 동안이나 영어 공부하고 있는 상태였다. 오고 있는 것보다 그 먼저 공부를 했다는 상태예요. 바로 과거 완료죠. 한 번 더 할게요. Bought 가지고 해볼게요. Had bought, 샀었다. 이번엔 you를 쓸게요. You had bought, 당신은 샀었다. It, 그것을 샀었다. You had bought it, 당신은 그것을 샀었다. 조금 더 이어볼게요. Before, 뭐뭐 전에. I went there 하면 나는 거기에 갔었다라는 말이죠. Before I went there, 내가 거기 가기 전에. Before I went there, 제가 거기 가기 전에. You had bought it, 당신은 그것을 샀었다. 미리 사놓은 거죠. 이미 사놓은 거죠. 그 단어를 하나 더 쓸게요. Already 하면 이미, 벌써라는 말이에요. You had already bought it before I went there. 내가 거기 가기 전에 당신은 이미 그것을 사놓은 상태다. 더 이전 상황이죠. You had already bought it before I went there. 제가 거기에 가기 전에 당신은 이미 그것을 사놓은 상태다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eaten 가지고 해볼게요. Had eaten, 먹었었다. He를 쓸게요. He had eaten, 그 남자는 먹었었다. Dinner, 저녁을 먹었었다. 이미 먹었다. 한번 써볼게요. Already, 이미. He had already eaten dinner. 그 남자는 이미 저녁을 먹었었다. 조금 더 쓸게요. When they came, 그들이 왔을 때.
To my house, 나의 집에, 우리 집에. When they came to my house, 그들이 우리 집에 왔을 때 그 남자는 이미 저녁을 먹었다. He had already eaten dinner when they came to my house. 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왔을 때 그 남자는 이미 저녁을 먹은 상태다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Met까지 해볼게요. Had met, 만났었다. 이번엔 she를 쓸게요. She had met, 그 여자는 만났었다. Him, 그 남자를. She had met him, 그 여자는 그 남자를 만났었다. 조금 더 쓸게요. Before, 뭐뭐 전에. He moved, 그 남자가 이사가기 전에. To Seoul, 서울로. Before he moved to Seoul, 그 남자가 서울로 이사가기 전에. She had met him, 그 여자는 그 남자를 만났었다. She had met him before he moved to Seoul. 그 남자가 서울로 이사가기 전에 그 여자는 그 남자를 만났었다 는 말인데요. 이번엔 부정하는 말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never 하나 써주시면 부정하는 말로 바뀌어요. Never. She had never met him. 그 여자는 결코 그 남자를 만나지 않았다. She had never met him before he moved to Seoul. 그 남자가 서울로 이사가기 전에 그 여자는 그 남자를 결코 만난 적이 없다. She had never met him before he moved to Seoul. 그 남자가 서울로 이사가기 전에 그 여자는 그 남자를 만난 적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할게요. 이번에는 made 가지고 해볼게요. Had made, 만들었었다. We had made, 저희들은 만들었었습니다. Cake, 케이크를 만들었었다. 이미 만들었다 쓸게요. Already, we had already made cake. 우리는 이미 케이크를 만들었었다. 조금 더 쓸게요.
When they arrived, 그들이 도착했을 때. When they arrived, 그 사람들이 도착했을 때 우리는 이미 케이크를 다 만들었었다 라는 뜻이에요. We had already made cake when they arrived. 그들이 도착했을 때 우리는 이미 케이크를 다 만들어 놓은 상태다 라는 뜻이에요. Spoken 가지고 한 번 더 해볼게요. Had spoken, 말했었다. They 써볼게요. They had spoken, 그들은 말했었다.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They had spoken about it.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말했었다. 조금 더 쓸게요. Before she left. Before she left. 그 여자가 떠나기 전에. Before she left. 그 여자가 떠나기 전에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말했었다. They had spoken about it before she left. 그 여자분이 떠나기 전에 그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말했었다 라는 말이고요. 부정으로 바꿔볼게요. Never. They had never spoken about it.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말한 적이 없다. 결코 말하지 않았다. Before she left. 그 여자가 떠나기 전에. They had never spoken about it before she left. 그 여자가 떠나기 전에 그들은 그것에 대해서 결코 말하지 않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라는 거는 과거에 이미 끝났던 일이에요. 옛날 이야기같이 이미 끝난 사실이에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만들려면 애매한 과거 분사 앞에 had 하나 붙여서 문장을 만드시면 돼요. 언니, 하고 보니까 간단하죠? 다음에 우리 언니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